연화는 머리가 연모여가지고 더블 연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연모는 물이랑 안 친한 성분을 갖고 있어가지고 산성펌제로 먼저 한번 모발 좀 열어주고 그 위에다가 이제 또 약 알칼리 치오로 더블 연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
먼저 연화 한번 약한 약으로 원터치로 바르고 약 걷어내고 두 번 연화를 들어가서 더블 연화인데요.
음.
이 약한 약이 산성펌제거든요. 이 연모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물이랑 안 친하다고 했잖아요. 이게 산성펌제가 소수성이거든요. 그래서 같은 성분으로 이렇게 모발 좀 열어주고, 그리고 모발 열린 상태에서 치오 펌제로 더 잘 약재 들어갈 수 있게, 그래야 탄력 있게 나와가지고.
우리가 머리가 가늘 때 힘이 없이 컬이 나오잖아요.
네.
조금 더 힘을 탄력 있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네요.
그리고 네. 이상하게 머리 얇은데 강한 약 발랐는데 연화는 안 나오고 진짜 노곤노곤해지기만 하는 경우 한 번쯤은 경험해보셨을 건데 그런 게 없어져요.